여러분, 전투기 연료가 십오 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탈북을 시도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뒤에서는 북한 전투기들의 추격이 시작됐고 앞에는 적군인지 아군인지 모를 비행기들이 날아오고 있는데 과연 무사히 귀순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정말 믿기 힘든 실화를 들려드릴게요. 작은 자두 하나가 엘리트 조종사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은 이야기입니다. 북한에서 훈장 여섯 개를 받은 최고의 전투기 조종사가 어떻게 목숨을 걸고 자유를 선택하게 됐는지 그 숨막히는 과정을 사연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겨우 여덟 살 아이의 죽음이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미그기 이십구 전투기와 함께한 극적인 탈출로 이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이십삼 일 미그기 이십구 전투기를 몰고 귀순한 김진수입니다. 제가 북한에서 전투기 조종사가 되기까지 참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늘을 날고 싶다는 꿈 하나로 살았죠. 그렇게 저는 북한 공군의 최고 엘리트가 됐습니다. 김일성에게 직접 훈장을 여섯 번이나 받았고 저희 부대에서는 제 비행 실력이 전설이었다고들 했어요. 그때는 정말 그 체제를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장군님을 위해 오늘도 완벽한 비행을 해야지라는 생각뿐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이후로 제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과수원에서 있었던 일이었죠. 지금도 그 장면이 눈에 선합니다. 김일성 가문을 위한 특별 과수원이 있어요. 자두나무에서 더 달콤한 열매가 열리게 하려고 나무 밑에 설탕을 묻어두는 게 관행이었죠. 여덟 살밖에 안 된 어린아이가 배가 고파서 그 설탕을 훔쳐 먹었다는 이유로 공개 처형을 당했습니다. 지금도 그 아이의 마지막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게 과연 옳은 것인가? 내가 지금까지 믿어온 것들이 전부 거짓이었다면? 그 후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들이 계속됐습니다. 가장 믿었던 동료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놨죠. 어떻게 어린아이를? 이건 너무하지 않나? 그저 이 한마디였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당국의 귀에 들어갔고 열 명의 동료들 앞에서 사상투쟁을 당했습니다. 저를 존경했던 후배들, 함께 하늘을 날았던 동료들, 그들 앞에서 다섯 시간 동안 비판을 받았죠. 제가 받은 모든 훈장과 명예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래도 참았습니다. 하지만 삼 년 후 또다시 사상투쟁 대상자로 지목됐을 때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에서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동생들, 제가 탈북하면 그들이 어떻게 될지 뻔히 알면서도 하지만 이대로는 살 수 없었습니다. 차라리 자유를 찾아 죽는 게 낫다. 그렇게 마음을 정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이십삼 일 그날의 하늘은 유난히도 맑았습니다.
마지막 비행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전투기에 올랐죠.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십오 분이 시작되려고 했습니다. 그날은 이착륙 훈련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온천 비행장의 공기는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죠. 미그기 이십구 전투기에 오르면서 저는 마지막으로 북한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연료 계기는 이백십 리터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제 손은 떨렸지만 조종간은 단단히 움켜쥐고 있었어요. 이륙 후 칠 분, 그리고 남한까지 비행 팔 분, 착륙까지 포함해 십오 분. 머릿속으로 계속 시간을 계산했습니다. 오백이십구 이륙 준비 완료. 평소와 다름없는 목소리를 내려 했었지만 심장은 터질 것 같았습니다. 이륙 직후 고도를 극도로 낮췄습니다. 지상 레이더에 최대한 걸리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고도 오십 미터, 나무 꼭대기가 눈앞을 스치다시피 했습니다. 이런 위험한 비행은 처음이었어요. 그때 뒤에서 편대가 바짝 붙어오는 게 느껴졌습니다. 아직은 의심하지 않는 것 같다. 하지만 이대로 계속할 수는 없었죠. 갑자기 제가 진로를 틀자 무전기에서 고함이 터져 나왔습니다. 오백이십구, 당장 대열로 복귀하라. 당장 복귀하라. 대답 대신 저는 전투기를 더 낮게 숙였습니다. 고도 삼십 미터. 이제 나무들이 머리 위로 지나갔습니다. 강변을 따라 최저로 날면서 레이더 회피 기동을 시작했어요. 추격기는 계속 따라왔지만 적어도 그들도 제대로 된 공격을 할 수 없었습니다. 전방 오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거리가 점점 좁혀졌습니다. 마지막이다. 과감히 고도를 더 낮췄습니다. 이십 미터. 이제 나무 사이로 비행하다시피 했어요. 한 번의 실수만으로도 추락할 수 있는 고도였습니다. 강을 따라 날면서 저는 계속 기도했습니다. 제발, 제발 레이더에 걸리지 말게 해주세요. 그러다 눈앞에 산맥이 나타났습니다. 순간 등줄기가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고도를 올리면 레이더에 걸릴 것이고 이대로 가면 산과 충돌할 수도 있었습니다. 영 점 오 초 아니 영 점 삼 초 만에 결정해야 했습니다. 저는 과감히 협곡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좌우 양쪽으로 벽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조종간을 잡은 손에서는 땀이 흘렀지만 절대 놓을 수 없었죠. 그렇게 협곡을 빠져나오자마자 저는 전투기를 하늘로 치솟게 했습니다. 고도 육천 피트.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연료 계기가 위험 수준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지만 제 눈앞에는 자유만이 보였습니다. 이제 곧 대한민국 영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에프 십육 전투기들이 나타났습니다. 에프 십육 전투기들이 양쪽에서 제 비행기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망설임 없이 랜딩 기어를 내렸습니다. 양 날개를 흔들어 귀순 의사를 밝혔습니다. 난 싸울 의사가 없다. 전투기의 기수를 한국 쪽으로 돌리고 속도를 최대한 낮췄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에프 십육이 갑자기 멀어지더니 다른 방향으로 향하는 것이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들은 저를 미군 전투기로 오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연료 계기가 마이너스 오십을 가리키고 있었거든요. 이론상으로는 이미 추락했어야 할 상황. 그 숫자를 보는 순간 등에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수원 비행장이 시야에 들어왔지만 착륙은 또 다른 도전이었습니다. 처음 가보는 비행장에 거의 연료가 없는 상태로 착륙해야 했으니까요. 이게 마지막 기회다. 활주로에 맞춰 선회하면서 북한에서 수없이 했던 착륙 훈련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것이 이 순간을 위한 훈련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바퀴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 온몸에 긴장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눈앞이 흐릿해질 정도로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너무 조용했습니다. 활주로에 혼자 남겨진 채 십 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죠. 나중에야 알았습니다. 모두가 제가 자폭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엔진을 끄고 캐노피를 열었을 때 달려오는 헌병들이 보였습니다. 그때서야 현실감이 밀려왔습니다. 내가 해냈구나. 전투기에서 내려오는 순간 다리가 휘청거렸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길었던 십오 분이 끝난 거예요. 그제야 북한에 두고 온 가족들 생각이 났습니다. 누군가 꽃목걸이를 걸어주고 비행단장이 악수를 청했지만 그 순간 저는 이미 멀리 평양에 있는 제 가족들을 보고 있었습니다. 자유를 얻었지만 동시에 많은 것을 잃은 순간, 그렇게 저의 새로운 삶이 시작됐습니다. 귀순 직후 한국에서의 적응 생활 중 가장 놀라웠던 건 문화적 충격이었습니다. 아니, 모든 게 놀라웠어요. 밤에도 전기를 마음대로 쓰는 것, 도로가 너무 잘 닦여 있는 것, 자동차가 그렇게 많다는 것, 자동문도 처음 보고 에스컬레이터 등 자본주의의 신문물에 매일매일이 미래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한국에서는 일상이었어요. 처음 마트에 갔을 때가 잊히질 않습니다. 과일과 식료품이 넘쳐나는 진열대를 보면서 북한에서 설탕 몇 알 때문에 목숨을 잃은 어린아이가 떠올랐어요. 한동안 마트에만 가면 눈물이 나올 것 같았습니다. 첫 마트 방문의 충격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수백 종류의 과일과 채소, 고기, 생선, 그리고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자유롭게 고르는 모습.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광경이었죠. 한 번은 바나나를 보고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북한에서 바나나는 최고위층만 맛볼 수 있는 외국의 과일이었으니까요. 슈퍼마켓 과자 코너에서는 그냥 서 있기만 했습니다. 너무 많은 종류의 과자들이 있어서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몰랐어요. 처음으로 초콜릿을 마음껏 먹었을 때의 그 행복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밤에 서울의 화려한 네온사인 불빛들을 보면서 눈물이 나왔습니다.
북한에서는 밤이 되면 도시 전체가 어둠에 잠기는데 이곳은 밤에도 대낮같이 밝았으니까요. 그 빛들이 자유의 상징처럼 느껴졌습니다. 대한민국 공군 소령으로 특별 임관됐을 때도 복잡한 감정이었습니다. 같은 하늘이지만 이제는 자유를 지키는 쪽에 서게 된 거죠. 처음으로 에프 십육을 봤을 때 그 떨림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사람들의 자유로운 사고방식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회의 때 자유롭게 의견을 내고 토론하고 때론 상관의 의견에 반대 의견을 내기도 하는, 처음에는 이런 모습이 너무 낯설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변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지시나 강요 없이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게 된 거죠. 이게 진정한 자유구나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밤이면 북에 두고 온 가족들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했고 매일 아침 뉴스를 보며 북한 소식을 찾아보는 게 일상이 됐죠. 지금도 가끔 꿈에서 그들을 만나곤 합니다. 특히 힘들었던 건 언어였습니다. 한국말이지만 너무 달랐거든요. 샤프, 마우스, 프린터, 로션 같은 외래어들. 북한은 비누 하나로 다 씻는데 그것도 정어리 비누라 비린내가 계속 나는 그런 비누였거든요. 씻는 건 호사스러운 생활입니다. 한국처럼 수도만 틀면 온수가 콸콸 나오는 그런 곳이 어디 있나요? 한 달에 한 번도 안 씻는 날이 많았죠. 이런 문화적 차이들이 처음에는 이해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한국 사람들의 따뜻함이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실수를 해도 따뜻하게 감싸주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이런 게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사회구나 싶었어요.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 국정원 요원들도 저를 인간적으로 대해줬습니다. 북에서 온 빨갱이가 아니라 귀순한 동포로 대해주는 그 따뜻함이 저를 감동시켰어요. 첫날 제게 내준 식사는 잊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맛있는 음식을 처음 먹어봤으니까요. 북한에선 상상도 못했던 풍요로움이었습니다. 자유의 땅을 처음 밟았을 때 그 느낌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두려움과 설렘, 슬픔과 희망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어요. 떠나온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죄책감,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와 불안. 하지만 가장 컸던 건 이제 자유롭게 살 수 있다는 안도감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저는 대한민국 공군 소령으로 특별 임관했습니다. 공군에서 후배 조종사들을 가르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들의 자유로운 사고방식, 창의적인 아이디어. 저도 모르게 제 생각의 틀이 넓어지고 있었죠. 처음에는 교육사령부에서 북한군 전술교관으로 임무를 시작했죠. 제가 직접 겪은 북한 공군의 전술과 약점들을 후배들에게 전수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에프 십육 전투기의 성능이었습니다. 미그기가 더 우수하다고 믿었는데 실제로 보니 완전히 달랐습니다. 레이더 성능부터 무장 시스템까지 우리가 얼마나 잘못 배웠는지를 깨달았죠. 이천 년대 초반 저는 작전 분석 과장으로 진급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공군의 미래 전력 구상에 참여하게 됐죠. 특히 무인항공기 도입과 관련된 프로젝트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북한에 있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첨단 장비들, 우리 공군이 도입한 글로벌 호크는 칠만 피트 상공에서 북한 전역을 감시할 수 있었고, 중고도 무인 정찰기 백두는 주야간 모든 기상 조건에서 정찰이 가능했습니다. 이천십 년 저는 항공작전 사령부 전략처장으로 발령받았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드론 전력 확충을 강력히 주장했어요. 미래 전장의 핵심은 무인기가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인 시선도 있었지만 점차 공감대가 형성됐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이천십오 년 북한의 소형 드론 도발 사건입니다. 그때 우리는 대드론 방어 체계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달았죠. 저는 북한의 드론 전술을 분석하고 우리만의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드론은 더 이상 보조수단이 아닙니다. 이제는 주력 전력이 될 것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던 말이었죠. 이천십팔 년에는 공군본부 무인기 발전처장을 맡았습니다. 그때 저희가 구상했던 유무인 복합체계가 지금 현실화되고 있어요. 에프 삼십오와 고고도 정찰 드론의 협업 체계부터 군집 드론 운영 체계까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사업에도 참여했습니다. 우리가 직접 만든 전투기라는 자부심. 북한에 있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요즘 뉴스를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북한의 젊은이들 상황이 보도되는 것을 볼 때마다 이십칠 년 전 제 모습이 떠올라요. 그들도 명령이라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체제에 충성하는 군인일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서 저는 불안과 두려움을 봅니다. 제가 귀순했던 당시 우리 대한민국 공군을 처음 접했을 때가 생각납니다. 그들에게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저 체제의 명령이 아닌 자유의지로 조국을 지키겠다는 결연한 의지. 특히 기억나는 게 있습니다. 한 번은 제가 가르치던 젊은 조종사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대령님, 우리가 잘 살고 있다는 걸 북한 동포들이 알게 될까요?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우리 군인들은 월급도 제대로 받습니다. 휴가도 있고 인권도 보장받죠. 제대하면 취업도 할 수 있고 꿈도 이룰 수 있습니다. 반면 북한의 젊은이들은 한 끼 식사를 위해 또는 가족의 생계를 위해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전직 공군 대령으로서 현대 전쟁의 양상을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듭니다.
터키제 바이락타르나 자체 제작한 드론으로 최신형 탱크를 파괴하는 장면들. 현대전은 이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제가 북한에서 전투기를 몰던 시절과는 격세지감이 느껴지죠. 특히 눈여겨보는 것이 우리나라의 방산 기술입니다. 케이 구 자주포는 이미 세계 최고 수준으로 인정받고 있고 우리가 만든 탄약은 실전에서 그 우수성이 입증되고 있죠. 우리나라는 이미 세계 칠 위의 군사력을 보유한 강국이 됐습니다. 우리가 만든 무기들은 세계 각국이 구매하려 합니다. 얼마 전 말레이시아 현지에서 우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시연을 했습니다. 북한 전투기와는 비교도 안 되는 성능입니다. 우리 군의 위상이 이만큼 높아졌습니다. 제가 귀순한 지 이십칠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우리 군은 세계적인 강군이 됐고 우리나라는 세계 십이 위의 경제대국이 됐죠. 이제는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에게도 이 자유와 번영을 나눠줘야 할 때입니다. 자유. 이 단어의 의미를 정말 깨달은 건 한국에 온 후였습니다. 자유란 단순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권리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존엄성을 인정받는 것, 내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두려움 없이 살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모든 순간이 감시와 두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체제에 대한 배신으로 간주될 수 있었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내 의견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북한에 있는 동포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두려운지 내가 다 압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반드시 만날 날이 올 겁니다. 그날이 오면 우리는 더 이상 전쟁을 위한 군인이 아닌 평화를 지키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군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도 매일 밤 저는 기도합니다. 그들이 무사히 살아서 자유를 만날 수 있도록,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처럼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말이죠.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부디 저들을 잊지 말아주세요. 저들도 우리의 동포이며 자녀이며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와 번영, 언젠가는 저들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김진수 대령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셨나요? 한 알의 자두처럼 작은 사건으로 시작된 탈북 이야기. 그가 선택한 십오 분간의 죽음의 비행. 대령님의 사연에서 여전히 대한민국을 향한 뜨거운 애정이 느껴집니다. 특히 북한 동포들을 향한 그의 걱정과 소망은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울립니다. 우리가 평범하게 누리는 이 자유. 하지만 누군가는 목숨을 걸고 찾아와야 했던 자유. 산소처럼 그 소중함을 잘 느끼지 못하는 자유. 그리고 아직도 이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우리의 동포들. 김진수 대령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자유의 소중함, 인간 존엄성의 가치, 그리고 우리가 누리는 이 평화로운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정말 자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평화로운 하늘 아래에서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합니다.